안녕하세요. 토탈코리아 유팀장입니다. 오늘은 토탈 브랜드의 수동 리벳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토탈 수동 리벳건입니다. 간단하게 구성품으로는 노즐이 4가지 들어있고요. 보관용 노즐 3가지, 실제 사용하는 노즐 1가지, 총 4가지의 노즐을 보관 사용할 수 있는 리벳건입니다. 그리고 손잡이 부분에는 미니 렌치가 들어있어서 노즐 교환 시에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분리된 노즐을 리벳건 앞쪽에 장착하여 주시면 됩니다. 포함되어 있는 미니 렌치를 이용해서 조여주시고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. 구성되어 있는 노즐 사이즈는 2.4, 3.2, 4.0, 4.8mm 총 4가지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사용 시에는 리벳을 리벳건 앞에 넣어주시면 되고요. 원하는 위치에 리벳을 넣으시고 꾹 몇 번 레버를 당기면 리벳이 아주 깔끔하게 장착된 모습입니다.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셨다시피 레버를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 조여주셔야 되는데요. 한 번, 두 번. 두 번째 리벳도 이쁘게 장착된 모습입니다. 한 번 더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벳을 리벳건 안에 넣어주시고 한 번, 두 번, 세 번. 리벳 3개가 깔끔하게 장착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토탈 수동 리벳건 사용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보여드렸고요. 가정에서는 간단하게 이렇게 수동 리벳건만 가지고도 리벳을 깔끔하게 장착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, 지금까지 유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